안녕하십니까. 좌독서우필사입니다. 2024년 8월 4일 맨발걷기 691차 산에 올라왔습니다. 현재 시간 오전 8시. 물을 좀 뿌리고 어싱을 하겠습니다. 날이 너무 더우니까 지금도 온몸에 지금 땀이 완전 사우나면 사우나. 제가 원래 좀 땀이 좀 많긴 한데 이렇게 뛰어 올라왔더니 더 힘드네요. 맨발 걷기를 하고 에너지 보충하고 운동을 또 시작해야죠. 여러분 혹시 80년대 정확한 몇 년도인지 모르겠는데 84년인가요? 그때쯤에 그 우리나라의 권투 선수 챔피언이었던 홍수환 선수가 파나마에 가서 그쪽 챔피언이었던 카라야스키와의 결전에 대해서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파나마의 영웅이었던 그 살인적인 펀치에 카라야스키를 꺾기 위해 파나마까지 넘어갔던 그 원정 경기에서 압도적인 파나마 시민들의 응원을 업은 카라야스키는 초반부터 홍수환 선수를 밀어붙입니다. 그 압도적인 경기장 속에서 홍수환 선수는 무려 4번이나 홈 경기도 아니고 적지에서 다운을 당합니다. 그렇게 다운을 당하자 파나마 그 실내 체육관에 있던 파나마 관중들은 환호하고 거의 미친 듯이 환호를 지르며 심지어는 경기장 내에서 공중을 향해 총을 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흥분의 도가니였던 거죠. 정말 총소리가 펑펑 들리면서 아나운서 역시 현지 체육관에서 지금 총을 쏘고 있다라고 할 정도로 그런 미친 광적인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누구나 그렇게 적지에서 그리고 챔피언을 상대로 4번이나 그렇게 다운을 당한다면 결코 일어서지 못합니다. 거기에서 7.8기 홍수환의 전설은 시작되는 거죠. 그러나 결코 홍수환은 포기하지 않았고 한국 측에서도 수건을 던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몇 회전이 지나고 나서 홍수환은 바로 일어나서 챔피언 카라야스키에게 덤벼들죠. 그런데 무서운 것은 사람이 그렇게 오뚜기 기질로 끝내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덤비다 보면 어떤 면에서건 한 번은 기회가 온다는 것입니다. 결국 카라야스키아는 홍수환의 한 방을 맞고 휘청거리는 틈을 이용해 홍수환은 바로 그 챔피언을 다시는 일어서지 못할 만큼 다운을 뺏을 만큼 두들겨 팹니다. 그렇게 홍수환 선수가 챔피언 벨트를 가져가고 한국에 계신 어머니와의 통화에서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라는 유명한 그 대사를 읊게 되죠. 이 이야기는 홍수환 선수의 자서전인 누구에게나 한 방은 있다라는 책에서 제가 너무나 인상 깊게 본 내용이고, 그리고 유튜브에 치시면 홍수환 선수와 카라야스키의 그 4번 다운당하고 챔피언을 다운시키는 그 영상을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슴이 얼마나 뜨거워지고 웅장해지는지 다시 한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홍수환 씨의 그 책 누구에게나 한 방은 있다 그 제목처럼 너무나 뜨겁고 감명 깊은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그 책 구절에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홍수환 씨가 자신의 지인에게 이런 얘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홍수환 씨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공투에서 힘들고 어려워할 때 지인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자네는 권투를 하지만 권투는 세상 일에 비하면 양반인 줄 알게. 링 위에서는 내가 다운당하면 뜯어 말려주는 심판이나 있지. 링이 아닌 세상에서 싸우다가 넘어져 보게, 세상과의 싸움에서 넘어져 보게. 심판이나 있나? 심판도 없고 아마 상대는 나를 다시는 일어설 수 없도록, 다시는 재기할 수 없도록 짓밟아서 완전 불구자로 만들 것이야. 그런 링에 비하면, 그런 세상의 살이에 비하면 링은 정말 신사고 양반이네 라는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저는 이 문구를 들으면서 내가 이 세상과의 싸움에서 꺾이지 않고 강력한 그런 실력과 정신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실력을 기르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밖에 하지 않습니다. 공자가 일찍이 말씀하셨던 자강불식, 스스로 쉼없이 노력하여 강해진다는 말처럼 타인에게 의지하지 말고 타인에게 기대지 말고 스스로가 공부하고 스스로가 수련하고 스스로가 훈련해서 더 강해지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간을 통해서 많은 것을 또 얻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누구에게나 한 방은 있다라는 그 책 제목처럼 누구에게나 정말 자기만의 한 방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모른 채 그냥 살아가다가 눈을 감을 뿐입니다. 이 맨발 걷기라는 한 방은 누구에게나 주요하고 훌륭한 인생의 필살기이자 한 방입니다.
누구에게나 한 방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 맨발 걷기라는 한 방을 여러분에게 선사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맨발 걷기라는 한 방의 필살기, 한 방의 무기를 포기하지 않으셨죠. 계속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누구에게나 인생이라는 녀석에게 어퍼컷 한 방을 날릴 수 있는 그런 순간은 반드시 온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맨발 걷기로 인생에 물러서지 마시고 붙어서 카운트 어퍼컷 한 방 날릴 수 있는 그런 준비하는 시간을 이 맨발 걷기와 꼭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